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사년 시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혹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하루를 돌아볼 때 우리가 여러 죄를 지었는데 혹 회개하지 아니하고 잠을 청하여 지금 일어났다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올릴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하나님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음, 깊은 수렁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군복무 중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함께 하시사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우리 새로운 생명 세연에게도 함께 하시사 건강을 지켜주시고 도진이에게도 함께 하시사 문제가 잘 해결되어서 건강을 회복하는 그런 도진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의 부모들이 자녀를 위해 더욱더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더욱더 인격적인 그런 삶의 모습을 모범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게 신앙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는 귀한 가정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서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일꾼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가정 같은 교회, 구원의 방주로서의 그 역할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 신약성경 제성경으로 이백칠십오 쪽입니다. 이십삼 절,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삼십삼 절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실 음, 오전 일찍 말씀을 준비하였는데 밤에 이제 한번 읽어보는데 너무나 불필요한 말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어, 분량을 제거했더니 에이포로 이 매가 줄었습니다. 한 장 더 줄이려고 했더니 그러다가는 전할 말씀이 없을 것 같아서 불가피하게 음, 많이 부족하지만 말씀을 대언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초대 교회 중에서 문제가 제일 많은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은사를 받은 사람이 정말 많아서 뜨거운 교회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바람잘 날 없는 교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교회를 보면 고린도 교회 같은 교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연거푸 사건이 터지고 연거푸 교회가 가십거리가 되어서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리고 있으니 고린도 교회를 많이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바람잘 날 없다는 것은 성도가 바람잘 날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바람잘 날이 없습니까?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의 핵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그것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이 우상의 제물을 먹을 자유가 있지만 자신의 영적인 유익과 이웃들의 신앙적 유익을 위해 그것을 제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나의 유익을 구하기보다 남의 유익을 먼저 구해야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해야 어떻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이 다른 사람의 이익뿐만 아니라 나에게도 영적으로, 나의 영적으로도 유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에게만 좋은 게 아니라 나에게도 좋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살면 좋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좋다는 이것이 이야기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중간이나 끝이 될까요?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의 삶이 좋아진다는 것이 우리의 삶의 결말이 좋아진다는 걸까요? 처음부터 혹은 중간부터 좋아진다는 말일까요? 오늘 말씀을 예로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여러분들을 초대했는데 여러분들이 먹게 될 음식이 신전에 바쳐진 고기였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그 고기를 먹어야겠습니까? 아니면 먹지 말아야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십칠 절에서 말하기를 묻지 말고 먹으라고 말합니다. 그 음식이 우상의 제물임을 알게 되었을 때 믿음이 강한 자들은 개의치 않고 먹을 수 있는데 믿음이 약한 자들은 우상 제물이 마치 신비한 능력을 가진 것처럼 생각되어서 그것을 먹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거 없으니까 그냥 먹으라는 것입니다. 묻지 말고 먹으라는 것입니다. 음식은 음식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니까 개의치 말고 그냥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맷집을 키우라는 것입니다. 이걸 좀 더 확대 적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을 초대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술을 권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은 그 술을 먹을 수도 있고 그 술을 먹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술 자체는 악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만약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야, 그리스도인도 술 마시냐? 예수쟁이도 술 마시냐? 이렇게 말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의 의도를 파악하여 술을 마셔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설령 그가 직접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해도 빙빙 돌아서 그가 어디에 가서 안주거리로 얘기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것 같으면 애당초 여러분들은 그런 빌미를 제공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경우의 수를, 가릴 어떤 경우의 수를 최대한 차단한다는 차원에서 우리는 신앙의 양심을 잘 가지고 단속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신앙의 양심이 나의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라고 말씀하는데 이는 믿음의, 믿음이 약한 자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강한 자에게는 괜찮을지 몰라도 믿음이 약한 자들은 완악한, 패역한 사람 말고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실족함에 흔들림이 있을 수 있으니 각별하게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스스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은 어떠한가? 견고한가? 분량이 큰가? 연단되어서 강직하고 끈덕진가?
만약 여러분들의 믿음이 강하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인 그 자리가 믿음이 강한 사람들끼리 모인 자리라면 그것은 경건의 향기가 진동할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이 약하거나 아니면 그곳에 믿음이 약한 자가 있다면 아마도 그것은 육체의 연습과 경건의 연습이 섞여 있어서 각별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이렇게 피곤하게 우리가 살아야 하는 이유는 삼십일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니 믿음의 분량이 큰 지체들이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부디 지금의 현실적인 어려움, 그 수고를 참고 견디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떤 면에서 볼 때 손해를 감수하시고 희생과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십자가를 여러분 지고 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과 함께 이렇게 같이 생각해야 할, 함께 생각해야 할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의 뜻은 삶의 원칙을 빈틈없이 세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원칙을 빈틈없이 세우기를 원하신다. 어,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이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이 참 귀한 말씀을 종종 어, 들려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성재 목사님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그럼 저는 그 말씀을 어, 귀담아 듣습니다. 좋은 얘기니까요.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용납하기 어려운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을 뭐 공산군의, 북한 공산군의 소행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나. 제주 사삼도 그렇고요. 또 이번에 노벨문학상을 받은 작가 한강이 있지 않습니까? 이 한강을 막 폄훼하는데 아, 좀 이상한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말할 때는 참 경건해 보였는데 왜 정치와 역사 얘기만 하면 비속해지고 완악해지는 건지 알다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그분이 전하는 성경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이고 자꾸 의심이 되는 거예요. 또 그분이 조언해주는 여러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고요. 짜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분 입장에선 손해인 것이죠.
저는 오늘 본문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들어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과연 그가 빈틈없이 빈틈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세워가고 있는가? 혹 정치적 수사와 진영 논리로 인하여 복음을 혹 가볍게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닌가? 과연 그는 복음을 위해 역사와 정치를 수단화하는 것인가? 아니면 역사와 정치를 위해 복음을 수단화하는 것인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말씀은 삶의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오염시키는 것들을 일제히 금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무엇이 옳은지 그런지 모르겠거든 차라리 아무런 말도 하지 말라 라는 것입니다. 네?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은 삶의 원칙을 훼방하는 요소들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경건한 삶을 위해 끊임없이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노력하며 그것이 진정한 지성과 인격을 쌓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건요, 곧 우리를 위한 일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육체의 연습에 비교할 수 없는 경건의 연습을, 연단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면서 옳고 그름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의 눈을 갖게 되고, 그래서 극단적 소수가 우매한 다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믿는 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늘 다섯 처녀처럼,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처럼 늘 깨어 불을 밝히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소유했으니 모든 것이 가다고 생각했습니다. 다 가능하다. 그래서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음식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것을 먹는 행동이 남에게 해를 주느냐 유익을 주느냐에 따라 그 문제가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즉, 자기 양심에 꺼리낌이 없다고 해도 남의 양심을 괴롭히면 그런 행동을, 괴롭히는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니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처럼 희생정신을 몸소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말씀은 여러분들의 삶을 결코 피곤하게 만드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말씀이요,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내가 왜 참아야 하는지, 내가 왜 불의 앞에서 일어서야 하는지 분명한 이유를 가르쳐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참다운 정체성과 주체성을 세우는 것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은 경건을 연습하는 최고의 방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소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참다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지성과 양심과 양식을 소유하여 나가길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